가기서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화요일 아침 여러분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은 주의하셔야 할 것은 드디어 언급이 되고 있다. 무엇에 대해서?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 미국 마감에서 가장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증시각도기TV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변동성이 매우 커지고 있는데요. 변동성이 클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할 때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심리가 거덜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을 느끼는데요. 여러분, 심리가 거덜나지 않기 위해서는 eduquest.com의 증시각도기에 잃지 않는 쉬운 투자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의 주옥 같은 강의도 좋습니다만 내 마음밭이 준비되지 않고서는 그 어떤 정보도 그 어떤 분석도 나에게 먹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심리가 준비 안 되면 그 어떤 좋은 데이터도 해석이 안 돼요. 해석을 하는 labeling의 주체는 인간이고요. 인간은 심리적 존재입니다. 심리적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주식시장에서 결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 최근의 변동성 장세, 그리고 또 오늘의 미국 장세에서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에서는 역시나 몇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바이든 당선인이 이제 곧 취임을 하게 되죠. 취임을 하게 될 때 과연 무엇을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우리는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항상 생각하는 것처럼 지금 그 21%까지 법인세가 낮아졌죠. 그런데 트럼프가 낮춘 이 법인세를 28%까지 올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될까? 올해는 21년도? 설마 21년도 안 되겠지. 자, 그럼 어디로 방향성이 가나요? 돈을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바이든이 당선되고 나서 1조 달러 부양 패키지가 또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그놈의 1조 달러는 도대체 어디서 나올 것이냐는 얘기입니다. 어디서 1조를 땡겨서 줄 것이냐, 이게 핵심인데요. 자, 역시나 채권 시장에서 발행해서 채권을 발행하죠. 채권 내가 이자 줄게, 채권 사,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아, 이자 줄게, 채권 사, 이러니까 그래, 사잖아. 사면 뭐가 들어와? 나한테 현금이 들어오죠. 현금이 달러가 들어오면 이걸 가지고 뿌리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 구조죠. 채권을 발행해서 현금을 가져가서 이걸 뿌리겠다라는 거죠. 이 사는 주체는 나중에 얘기합시다. 시간이 없으니까. 상당 부분은 중앙은행이었다, 연준이었다라는 얘기 살짝 남기고요. 자, 현금을 뿌려주면 어떻게 돼요? 이제 그러면 이제 돈이 많아지니까 돈의 회전수도 높아지겠죠. 통화수수가 높아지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되나요?
인플레이션을 생각하게 돼요. 통화승수와 인플레이션은 매우 밀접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화승수가 올라가면 인플레이션 같이 올라가죠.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올라가요? 본전금리 BER, Break Even Inflation Rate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2.08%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에 채권 시장에서 얘기했던 그 이야기가 하나도 하나도 안 먹히고 있다. 무슨 이야기? Yield curve control, 장기금리 찍어 눌러주기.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분위기 좀 이상하다. 그러면서 얘네들은 2001년 저기 뭐야 그 9.1 테러 이후를 생각하는 거 아니냐? 장기간의 저금리로 끌고 갈 생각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을 바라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 가지게 됩니다. 지금 연준의 태도를 보건대. 자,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바라고 있다는 걸 이제 미국 전문가들이 느끼기 시작했어요. 증시각도기가 먼저 느끼기 시작했던 걸 이제 미국의 전문가들이 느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미국 전문가라고 뭐 뻔 대단한 거 없어요. 금융시장은 뭐 알고 보면 사실 조금 간단해. 이게 생각보다 여기까지 오는 데는 복잡하지만 알고 나니까 그다지 복잡하지 않고 조금 뻔해요. 자, 다시. 그래서 그러니까 슬금슬금슬금 이게 yield curve control, 즉 장기금리를 찍어 누르지 않을 거라는 느낌이 빡 드는 상황에서 경기 호조를 계속 용인하겠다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데, 자, 금리가 올라가니까 그냥 아무 상관없이 금리 슬슬슬슬 올려가면 아무 문제 없지, 아무 문제 없어. 그런데 자, 이제 얘기를 하죠, 사람들이. 야, 금리 이렇게 오르면 그냥 어떻게 하는 건데? 자, 금리가 이렇게 오른다는 건 뭐야? 물가가 상승한다는 거고, 물가가 상승한다는 거는 돈의 회전 속도가 높다는 거고, 돈의 회전수가 높다라는 건 경기가 괜찮은 거 아니야? 경기가 괜찮아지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경기가 괜찮아지면은 지금의 이 저금리를 계속 유지해야 해? 해야 해? 말아야 해? 이 저금리를 계속 유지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할까요? 안 할까요? 네, 했습니다. 오늘 <laughs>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드디어 테이퍼링 얘기가 나왔어. 근데 테이퍼링은 이미 나왔어. 이미 얘기 나와서 올해 연말쯤에 테이퍼링 할 수 있을 것이야. 그래서 제가 드렸던 그것까지 예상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말씀 뭐예요? 테이퍼링이 나오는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테이퍼링의 강도를 얼만큼 조절할 것이냐, 연준에서. 그리고 테이퍼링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경기 상승세가 유지될 것이냐, 그리고 요거를 보면서 테이퍼링을 연준은 분명히 할 것이야. 그래서 경기가 계속 올라가는데 방해가 안 될 정도로 테이퍼링을 할 것이고, 어느 순간이 되면 테이퍼링을 무시하고 쭉 올라가지. 그 다음에 이제 금리가 올라가겠지. 이런 구도인데, 그러나 이미 주가는 올라 있죠. 상당히 올라 있고, 또 유동성 너무 많죠. 그리고 게다가 유동성이 많다는 건 레버리지 차입자들도 많다는 것이죠.
레버리지 차입자들은 정말 관심이 많아요. 금리가 오를 건가, 돈을 뺄 건가. 아, 그럼 시장이 조금이라도 움직이기 전에 나는 대비하고 싶다는 생각은 누가 먼저 할까요? 기업을 포지셔닝으로 딱 구축해서 나 이 기업이 잘 되는 거에 같이 갈 거야 라고 하는 그런 투자자, 장기 투자자일까요? 아니면 아, 조금이라도 변동을 다 따먹어야 돼 하는 단기 투자자일까요? 아무래도 레버리지 차입자들은 단기적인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 그렇다면 어떻게 돼? 이 테이퍼링 얘기가 슬쩍 나오니까 그럼 어떻게 돼? 민감성 자산들은 움직이지. 민감성 자산들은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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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그러니 어떻게 됐어요? 최근에 가장 민감한 자산 뭔가요? 비트 자산이었어요. 비트 자산의 가격 변동폭이 실로 후덜덜합니다. 4만 달러 돌파가 지난 주말에 4만 달러 돌파했었는데 3만 깨질 뻔하다가 3만 4천 불인데 이것도 지금 적었을 때 3만 4천 불이라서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변동성이 너무 심해. 너무 심해가지고. 네. 그러나 어쨌든 여기서 잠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자산 가격이 급등락하고 크게 변동성이 있을 땐 좀 조심하는 게 맞더라 라는 거를 체험적인 경험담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가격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거는 아, 조금 그래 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흐름들은 이렇게 되는 것이 한 축, 또 하나의 한 축은 뭐다? 이번에 우리는 이제 시위대라고 이제 그 뉴스가 타전됐는데 이게 시위대가 아니고 거의 폭동 수준이더군요. 네, 네. 의회 점거하고 난리가 났었으니까 삼권 분립이 된 나라에서 의회가 이렇게 난입이 되고 점거가 됐는데 그걸 부추긴 사람이 누구냐면 트위터로 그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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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었어. 트럼프 대통령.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만간 네, 저기 이북을 드디어 생전 처음으로 이북을 다운받았습니다. 네. 이것과 관련된 미국의 백인들의 지금 현재 상황들이 얼마나 뭉개졌고 처참해졌는지, 그리고 한 지역이 전반적으로 이 마약 중독에 걸려서 굉장히 그 지역 자체가 황폐해지는 이런, 거기서 태어난 친구의 어떤 그러나 그런 것들을 이긴 성공담이 섞여 있는 그 이야기들을 한번 독일 책방에서 한번 다룰 예정이에요. 빠른 시간 안에 한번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찌 되었건 그 사람들이 지금 약간 이 그 트럼프하고 마음이 이렇게 심파토스 됐죠. 심파토스 하나로 합쳐졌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의회 입장에서, 삼권 분립된 의회 입장에서는 용납할 수가 없다. 그래서 임기 며칠 안 남았는데 탄핵안을 발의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여기에서 유탄이 어디로 뛰었냐면 뭘로 했어요? 트위터로 했지. 트위터로 했으니까 트위터를 이런 식으로 놔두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안 되겠지. 그러니까 SNS 기업에 대해서 뭔가 규제가 따를 것인데 SNS 기업이 빅테크 <laughs> 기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만 된 게 아니고 다른 데까지 유탄이 튀면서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휘청했습니다. 그래서 트위터 주가가 무려 6.4%나 떨어졌고, 물론 트위터는 아 깜짝이야 이러면서 트럼프의 트위터 계정을 영구 정지시켰어요. <laughs> 영구 정지시켰습니다만, 그럼 이미 분위기는 이제 큰일 난 거죠. 네, 그 탄핵안이 지금 제출되었다라고 지금 워싱턴 포스트에서 나왔는데 이 정도니까 이렇게 떨어졌고, 또 페이스북 어떻게 될까요? 4% 급락을 했습니다. 여기에 유탄을 맞아서 빅테크 기업들은 애플 2.3% 빠졌고, 아마존 2.15% 빠졌고, 마이크로소프트 0.91, 알파벳 2.31%나 빠졌습니다. 반면에 반도체 쇼티지 상황들은 심각한 상황들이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1.6% 올라갔고 AMD는 2.6% 올라갔습니다. 반면 인텔은 0.2% 떨어졌고 퀄컴 0.3% 떨어지는 양상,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14% 상승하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것들이 이제 기술 기업들을 한번 세게 치는 요인이 됐고요. 자, 테이퍼링 얘기가 나오니까 뭐가 나왔어요? 달러 강세가 나왔습니다. 아까는 채권은 어떻게 돼요? 채권 발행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근래 들어서 채권 장단기 금리차 최고로 벌어졌습니다. 거의 1% 가까이 벌어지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채권 금리는 올랐죠. 그러나 반대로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달러 값은 어떻게 됐겠어요? 채권을 많이 발행해서 달러를 풀면 기본적으로 달러도 약세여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게 뭔가 구조가 안 맞았잖아요. 구조가 안 맞는 거지. 구조가 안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다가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보통은 주식자산 좋았잖아요. 물론 이제 기술주 특성이 있었으니까 요거 한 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하락했어요. 거기에는 달러 강세가 도사리고 있다. 달러 강세는 아무리 봐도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금리가 올라가니, 채권 금리가 올라가니까 금리 올라간 것 만큼 이제 채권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겠구나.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럼 봐야 알아요. 이제 입찰하거든요. 입찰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됩니다. 그것까지 봐야 되는 건데, 어쨌든 그래서 금리 올라갔으니까 채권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니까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거라서 달러가 강세다, 또는 달러를 이제 보유하면, 국채로 보유하면 금리를 많이 받으니까 달러가 강세다라고 해석이 되는 해석도 있는데, 이것보다는 테이퍼링에 의한 달러 강세다라고, 테이퍼링에 대한 예상이에요. 테이퍼링 하겠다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반응이라고 보는 게 오늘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됐을까요? 전반적으로 달러 강세가 꽤 나왔어요. 꽤 90.52니까 0.4% 정도 나왔고, 유로 달러는 그만큼 다 떨어졌습니다. 1.21로 떨어졌고, 달러 엔은 104.20으로 한 0.3% 정도 떨어졌고, 원화가 많이 떨어졌어요. 1097원 39전이고, 위안화는 6.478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위안화는 좀 덜 떨어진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 이러다 보니 달러가 강세다 보니 원자재 가격들이 좀 꺾였죠. 구리 가격 2.9% 빠졌고요. 비트도 그래서 빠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브라질 보베스파도 1.46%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식, 테슬라가 7.8%나 빠졌습니다. 네, 7.8%나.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격이 급변동하는 건 좋은 신호가 결코 아니다라는 점. 급변동하는 것은 결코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매수매도 참가자들의 생각이 극단적으로 움직이고 경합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렇게 극단적인 경합은 언제 이루어지냐면 잠잠할 때는 안 이루어져요. 뭔가 맥스치에 도달했을 때 가격 변동폭이 크게 나타난다는 것은 그냥 경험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는 점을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미국 시장의 주요한 사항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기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요. 한 가지만 얘기 드리고 나가도록 하죠. 아무래도 지금 오늘 가장 중요한 게 테이퍼링 관련 이야기가 있었으니까 이것과 연관된 얘기를 한 사람이 있었어요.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이야기했는데요. 올해 테이퍼링 아이디어에 대해서 열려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열려있다. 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하겠다는 얘기 아닌데 시장은 항상 먼저 생각하는 거죠. 오늘은 뭐예요? 테이퍼링이 될 것이다 라고 상당히 먼저 생각했다는 겁니다. 상당히 먼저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이루어진다?
모른다. 모른다가 정답입니다. 이루어진다 아니에요. 모른다가 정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오른 상황에서 테이퍼링이라는 단어가 올라오자마자 시장은 반응했다라고 보는 게 훨씬 더 유효한 대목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에 자산 가격이 너무 지나치게 급등한 부분들의 자산들은 달러 강세 등에 의해서 상당히 떨어졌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은 금값입니다. 금값은 1800대 중반에서 달러 강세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일단 1800대 중반에서 상당한 가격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금이 보여주었고, 일정 부분 비트 자산의 하락에 대한 수혜도 일부 좀 받은 측면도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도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 두 축은 이거예요. 두 축은 하나는 테이퍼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탄핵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빅테크들이 상당한 영향을 받았다. 이게 오늘 미국 시장의 두 가지 축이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국 시장도 변동성이 좀 커서 좀 걱정입니다. 좀 걱정이라서 항상 시장은 냉정하게 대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의 작업은 어떤 작업? 지금 비싸지 않은 자산을 찾는 작업에 집중되어야 하겠습니다. 인기 있는 자산이 아니라 자산을 꾸준히 늘리려면, 덜 다치면서 꾸준히 늘리려면 지금 인기 있는 자산이 아니라 덜 가격이 오른 자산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 독이마을 분들은 꼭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도 더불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1월 12일 미국 마감 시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안녕!